여러분, 오늘은 암 예방에 좋은 더덕무침, 예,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더덕무침. 이것은 아주 요즘 같은 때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는 요때에 드시면 더욱 좋을 듯해요. 인후염에 좋잖아요. 그리고 기관지 가래에 좋은 요 더덕무침을 한번 무쳐볼 텐데요. 와, 입맛 돋아나는 더덕무침 여러분과 함께 무쳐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더덕을 이렇게 손질했어요. 더덕을 다 껍데기를 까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어 그냥 껍데기를 뜨거운 물에 기절시키지 않고 그냥 깠어요. 그랬더니 손에 끈적끈적한 게 많이 묻어요. 매우 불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느냐 하면은요, 이거를 뜨거운 물에 기절 안 시키고 생걸로 그냥 깠을 때 제가 두들겨 볼게요. 지난번에는 이게 하나도 부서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거 센 걸로 두들기면 부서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부서져요. 이렇게 부서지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뜨거운 물에 기절을 시켜서 까면은 끈적끈적거리지도 않고요. 이렇게 부서지지도 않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그냥 했더니 아, 이렇게 부셔져요. 네, 이렇게 두들기면 부셔지기 때문에 지난번에 가르쳐드리는 꿀팁 그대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때에 바이러스가 이렇게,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많이 힘들잖아요. 이럴 때는 이 더덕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인후염에도 좋거든요. 염증 완화, 자양강장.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어, 임파선에 좋은 이 더덕을 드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해요. 이게 사포닌 성분이 굵은 거일수록 많이 들어있어요. 오래 묵은 거일수록. 그래서 요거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센 걸로 그냥 했을 때는 이렇게 잘 부서진다. 요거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오늘은 해봤어요. 그래서 반드시 껍질을 깔 때는 뜨거운 물에 기절시키면 부서지지도 않고 끈적임도 없고 껍데기도 잘 벗겨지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더덕 싫어하는 분은 안 계시죠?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진짜 고급 요리죠. 네. 그런데 요즘 돈이 값어치가 너무 없어요. 돈이 쓸 게 없어요. 이거 몇 불이 안 되는데요. 만 원이거든요. 정말 비싸요, 요즘에. 그런데 이 더덕이 다이어트에도 좋대요. 네. 그리고 암 예방에 특히 좋죠.
그리고 피로회복, 네, 여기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로회복에도 매우 좋아요. 그리고 면역력 강화, 네, 면역력에도 매우 좋답니다. 그리고 좋은 게 또 있어요. 당뇨 예방, 혈관 건강, 기관지 건강에 매우 좋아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드시면 좋을 듯 해요. 그리고 다른 때보다도 명절 때는 또 이렇게 감초같이 빠지지 않고 이걸 해서 먹으면 아주 좋죠. 네. 저는 이제 센 걸로 그냥 무쳐도 상관없는데 저는 두들기는 이유가 엄마가 치아가 없으셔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서 해드리지 않으면 드시지를 못하셔요. 그래서 이제 엄마 드리려고 네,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엄마는 이렇게 참 부서지는 게 오히려 좋긴 해요. 엄마 드시기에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한번 네, 무쳐 볼게요. 요거 두들겨서 자, 이제 다 두들겼고요. 네, 이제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이제 제가 더덕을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덕을 다 손질해 놓았어요. 방망이로 톡톡 두들겨서 납작하게 했거든요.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진간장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음, 깨 갈은 거 한 스푼 넣어주세요. 좀 구수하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들기름, 저는 들기름을 매우 좋아합니다. 들기름을 듬뿍 한 스푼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한 스푼, 네, 두 스푼 넣어 볼게요. 고춧가루 두 스푼, 그리고 설탕, 네, 설탕 한 스푼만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거 마늘 한 스푼, 생강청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파, 네, 여기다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넣을 거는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넣어야 되냐면은 고추장을 넣어야 돼요. 이제 고추장은 숟갈에 묻으니까 제가 고추장을 제일 나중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한 스푼, 한 두 스푼 넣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작게 두 스푼. 요거는 발아현미 고추장이에요. 발아현미 고추장은 예, 소화가 굉장히 잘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건 일단 예, 이렇게 묻혀볼까요? 발아현미가 얼만큼 좋으신지는 알죠? 그래서 발아현미를 가지고 이렇게 고추장을 담은 건데요. 이 고추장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굉장히 맛있어요. 영양이 듬뿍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예, 이걸 가지고 한번 무쳐볼 텐데요. 이제 더덕 손질해 놓은 거 예, 넣어볼게요. 그리고 더덕이요, 당뇨에 좋다고는 하지만 예, 저기 많이 드시면 오히려 당 어, 수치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올리고당 조금만 넣어 볼게요. 올리고당은 많이 넣지 않아요. 한 스푼만 넣어 볼게요. 그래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그래서 묻혀서 그냥 드시면 더덕 무침이 되고요. 요걸 후라이팬에 살짝 구워서 예, 드시면 더덕 구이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나물딱지게 무쳐 볼게요. 자, 제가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안 맞으면 예, 뭔가를 넣어야 되겠죠. 간을 한번 볼게요. 아, 작은 거 하나 먹어볼까요? 음, 약간 싱거운 듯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어간장 한 스푼만 넣어 볼게요. 네, 됐어요. 이렇게 간을 또 한번 볼게요.
음, 간이 너무 딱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무쳐 드셔보세요. 완전 밥도둑이에요. <laughs> 자, 맛있는 더덕무침이 완성되었어요. 여기다가 또 화장을 시켜야 되겠죠. 어우, 네, 통깨 듬뿍 뿌렸어요. 네, 오늘은 맛있는 더덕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명절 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귀한 음식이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여러분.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정숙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